마음이라는 깊은 바닷속에는 수많은 감정들이 흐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렬한 감정, 바로 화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순간 이 감정과 마주합니다. 때로는 작은 오해에서, 때로는 깊은 상처에서, 때로는 부당한 상황 속에서 이 감정은 피어오릅니다. 예로부터 전해오는 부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미움은 미움으로 풀리지 않나니 오직 자비로서 풀리느니라. 이 오래된 지혜는 시대가 변해도 변치 않는 깊은 통찰을 전합니다. 화는 마치 몸의 열과 같습니다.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신호이자 우리를 지키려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하지만 그 열이 너무 오래 지속되면 오히려 우리를 지치게 합니다. 때로는 거센 폭포수처럼 한순간에 터져 나오기도 하고, 때로는 고요한 화산처럼 깊은 곳에서 서서히 끓어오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이 감정을 부정적으로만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감추고 억누르고 부정하며 스스로를 더 힘들게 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감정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화 역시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것은 때로는 우리의 경계가 침범당했음을 알리고, 때로는 우리의 가치가 무시되었음을 알리며, 때로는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립니다. 마치 들판의 바람처럼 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 바람이 너무 거세지 않게 적절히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완벽하지 않은 존재입니다. 실수를 하기도 하고 후회를 하기도 하며 때로는 감정에 휘둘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우리에겐 선택할 힘이 있습니다. 잠시 멈추어 숨을 고르고 내 안의 감정을 바라볼 수 있는 고요한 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화는 우리 삶의 일부입니다. 그것을 부정하는 것이 아닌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지혜롭게 다루는 법을 배우는 것. 그것이 우리가 나아갈 길입니다. 마치 등대의 불빛처럼 화는 우리에게 방향을 알려주고 무엇이 소중한지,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 깨닫게 해줍니다. 우리는 이제 화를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며 그 의미를 이해하려 합니다. 화를 이해한다는 것은 곧 나를 이해하는 것이며 내 마음을 돌보는 일의 시작입니다.
고요한 호수에 돌을 던지면 잔잔한 물결이 퍼져나가듯 우리의 마음도 작은 계기로 크게 흔들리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화내는 자에게 화내지 않는 것이 가장 큰 평화를 이루는 길이니라. 우리 마음은 거울과 같아서 상대의 화를 그대로 비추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서로의 화만 더욱 커져갈 뿐입니다. 폭풍우 속의 나무는 바람 부는 대로 몸을 맡기고 때로는 가지가 휘어지고 때로는 잎이 떨어지면서 그 순간을 견뎌냅니다. 우리도 그렇게 화가 일어날 때 억지로 맞서지 않고 잠시 그 흐름을 지켜봅니다. 마치 맑은 하늘에 구름이 몰려오듯 평온한 마음에도 때로는 어두운 감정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구름이 영원히 머물지 않듯 화 역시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레 잦아듭니다. 모든 감정에는 주기가 있어서 밀물처럼 밀려왔다가 썰물처럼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과정을 지혜롭게 지켜보는 것입니다. 화가 일어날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깊은 침묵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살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어떤 마음이 상처받았는지, 어떤 부분이 채워지지 않았는지 그 근원을 찾아봅니다. 마치 땅속 깊은 샘물처럼 우리의 화에도 근원이 있습니다. 그 근원을 이해할 때 비로소 진정한 해결이 시작됩니다. 때로는 오래된 상처가 그 뿌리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채워지지 않은 바람이 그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하늘이 맑아지기 위해 비바람이 필요하듯 우리의 마음도 때로는 거센 감정을 통해 맑아집니다. 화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칩니다. 인내를 배우게 하고 이해를 넓히게 하며 깊은 통찰을 주기도 합니다. 마치 대장장이가 뜨거운 불로 쇠를 달구듯 화의 에너지는 때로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너무 몰아세우지 않는 자비로운 마음입니다. 화를 다스린다는 것은 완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조금 더 깊이 이해하고 조금 더 너그럽게 바라보며 조금씩 성장해가는 것입니다. 깊은 산속의 나무들은 계절의 변화를 받아들이며 때로는 꽃을 피우고 때로는 잎을 떨구며 그렇게 조용히 자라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얻고자 하는 이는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우리도 그렇게 감정의 흐름을 받아들이며 조금씩 성장해갑니다. 화가 일어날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깊이 숨을 들이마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숨결 따라 내 안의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마치 흐린 물이 시간이 지나면 맑아지듯 복잡한 감정도 잠시 지켜보면 점차 선명해집니다.
무거운 구름이 빗방울이 되어 내리듯 화도 눈물이 되어 마음의 무게를 덜어냅니다. 산길을 오르다 보면 숨이 가쁘고 다리가 떨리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다 보면 어느새 정상에 다다르듯 우리의 감정도 그렇게 다스려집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차근차근 올라가다 보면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보게 됩니다. 깊은 강물은 거센 파도가 일 때도 바닥은 고요하듯 우리의 마음도 본래의 평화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화가 일어나도 그 화 너머에 있는 본래의 맑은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속 계곡물이 바위에 부딪혀 소리내도 결국에는 바다에 이르듯 우리의 감정도 자연스러운 흐름이 있습니다. 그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또한 휩쓸리지도 않으며 중용의 길을 걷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화를 다스린다는 것은 무감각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섬세하게 느끼고 더 깊이 이해하며 더 지혜롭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달빛이 구름 사이로 스며들듯이 지혜는 조용히 우리 마음에 스며듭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우리를 조금씩 더 너그럽게, 더 평화롭게 만듭니다. 새벽이 밝아오면 어둠은 자연스레 물러가듯 깨달음이 찾아오면 혼란스러운 마음도 점차 맑아집니다. 부처님의 오래된 가르침을 전합니다. 진정한 승리자는 자기 자신을 이긴 자니라. 이는 우리에게 완벽해지라는 요구가 아닙니다. 다만 한 걸음씩 자신을 이해하고 성장하라는 격려입니다. 마치 대지를 적시는 봄비가 내리듯 우리 마음에도 자비의 빗방울이 내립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새로운 이해가 싹틉니다. 깊은 산속 나무들이 함께 숲을 이루듯 우리도 서로를 이해하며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때로는 서로의 가지가 부딪히기도 하고 때로는 그림자가 겹치기도 하지만 결국 우리는 같은 하늘 아래 같은 땅을 딛고 살아갑니다. 화는 우리를 성장시키는 소중한 스승이 되어 더 깊은 이해로, 더 넓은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줍니다. 산을 오르다 보면 길을 잃기도 하고 뒤돌아가기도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이 우리의 여정입니다. 구름이 걷히면 맑은 하늘이 드러나듯 감정의 폭풍이 지나가면 본래의 평화로운 마음이 자연스레 나타납니다. 이제 우리는 압니다. 완벽한 평화란 없다는 것을. 다만 매 순간 조금 더 깊이 이해하고 조금 더 너그럽게 용서하며 조금 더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길입니다. 높은 산자락에 안개가 걸리듯 우리 삶에도 때로는 혼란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안개 너머로 따스한 햇살이 비추듯 우리 마음에도 지혜의 빛이 스며듭니다. 강물이 바다에 이르러 깊어지듯 우리의 이해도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어집니다. 이것이 우리가 걸어가는 평화로운 삶의 여정입니다. 끝나지 않는 배움의 길이며 끝없는 성장의 과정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작은 평화가 깃들기를 바랍니다.